저도 벗고 있을게요.
벗고 있을 기운은 뭐예요?
벗을게요.
예, 와.
저랑 아이 컨택 십 초, 손등 꽂고 이런 거 팔짱 끼고 막 안고 매달리고 해드려요?
정신 바짝 차려라.
가슴밖에 없어요.
왜 사람을 나락 보내려 그래? <laughs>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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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기지 마세요. 여자 나오는 대로 넘겨야지. <laughs> 하지만 조금만 내 얘기 좀 한 번만 들어봐요. 유명 인플루언서의 만남을 하러 여기 나왔습니다. 근데 여기 맞은편에 호텔 같은 데 있고 혹시 호텔에 근무하는 분을 만나는 거나 뭐 그런 거 아닐까? 오늘 만날 분은 누굽니까? 자, 안 돼, 안 돼. 이분 안 돼. 안 돼! 길거리에서 뭐 하는 거야, 이거? 이분은, 어휴, 너무 살색이 많아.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오 점 육만밖에 안 되는 게 더 신기합니다. 오십육만 원 돼야 될 것 같은데. 위에 있던 top 세 개만 보여드릴게요. 엄청나게, 예, 잘 나왔죠. 미인이죠. 두 번째, 본인이 딱 걸어놓은 거죠. 예, 여기까지는 이제, 어, 무난 무난합니다. 예, 여기서부터 이제. 예, 나머지는 저기 여러분들이 나중에 알아서 확인하세요. 스트리머 활동도 하셨네. 댄스 영상이라 이런 게 있으셔. 그렇지. 아, 정말 써봐. 미공개 사진 프로필 링크가 있, 있으면 안 돼. 유튜브 및 인스타그램 다른 링크들이 다 연결돼 있죠. 라이키라고. 자, 뭘까요? 이런 거는? 몰라요. 이게 뭐예요? 예. 여기 애들도 있고. 이런 거를 여기 길거리에 서서 시키면 안 되지. 첫 번째 영상 제목이요. 오빠 오늘 나랑 같이 가로 열고 돌핀 팬츠 내 사탕 같이 먹을 사람. 아유, 예.
첫 번째 여우,
네. 뭐 알겠어요. 예.
바보, 세 번째 칠.
바보? 칠. 칠급 공무원. 유료결제 칠만 원?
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. 안녕하세요. 저 유민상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주인공분 인스타 보고 있었거든요. 예.
저도 보고 있었어요.
저를요?
네, 제 인스타 보시면서 막 눈 가리고 막 하시던데.
거봐! 걸린다 그랬잖아. 그게 아니고, 예. 사전에 어떤 분인지 살짝은 우리가 알고 가야 되니까. 예.
네.
근데 저기 왜 더 보려면 돈 들어가요?
이쁜 사람 보려면 돈 좀 써야죠.
<laughs> 여기에 어디에 계세요?
일 층에 스튜디오가 하나 있거든요.
네. 아, 저기 오픈 스튜디오 써 있는 거 거기 있어요? 어, 손 한번 흔들어 봐요.
네, 맞아요. 안 돼요.
그러면 안 된다고요?
와서 봐요.
어, 뭐 되게 비밀주의하네. 알겠어요. 제가 그쪽 갈게요.
네.
네. 아, 목소리가 약간 여우 느낌이 있네. 왜냐면 사진이나 이런 거는 저렇게 막 좀 더 과감하고 자신감 있게 찍었는데 목소리는 안 돼요, 오세요, 뭐 이러잖아. 이거 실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레임 아웃. 여기입니까? 오, 이거 뭐 되게 크게 돼 있구나. 여긴가요? 어디로? 어, 이거 아닌데? 오, 이거 방송국 장비가 있네. 출연자가 있다고? 아, 저기 숨어있. 에이, 너 뭐 대단한 거 한다고. 그냥 벽 뒤에 숨어 있었잖아. 실물을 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 기둥 뒤에 있는 거 봤습니다. 자, 나오세요. 검거됐어요. 나오세요.
반가워요. 아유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예.
저 자리 한번 바꿔도 될까요? 제 왼쪽이 좀 잘 나와가지고.
어. 아, 그래요?
네.
어, 어 일단 자 내려봐요.
<laughs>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저 여기 오른쪽 하나 찍어.
<laughs> 아니.
참나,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있어요. 저 같은 사람들 보세요. 어떻게 살으라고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약간 여기 스타일이 여기는 좀 내려와 있고 여기가 좀 돼 있어서.
여기 까져 있고, 한쪽은 까고 한쪽은 내리고.
어. 근데 양쪽 다 괜찮은데 왜 그런?
그래요?
그럼요. 전혀 상관없어요. 예. 아, 되게 똑바로 잘 쳐다보시는구나. 사람 얼굴 잘 쳐다보네. 자, 일단 여기 카메라 보고 본인 소개 좀 해서.
안녕하세요. 저는 최솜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와, 반갑습니다. 최솜이.
네, 저는 본명으로 활동하고 있어요.
어머, 어머. 솜이 이름 이쁘게 지으셨다, 부모님이. 가만 있어봐. 우리 시작부터 나이부터 물어볼게요. 몇 년생이에요?
저는 공공 년생 스물다섯 살입니다.
예. 공공년도에 사람이 태어났어.
<laughs> 어린 나이는 아니에요.
공공.
네.
스물한 살, 스무 살 막 이런 친구들 많으니까.
맞아요, 맞아요.
아, 근데 딱 실물을 보고 너무 놀랬잖아. 아이돌들이 실제로 보면 그런 느낌이거든. 그런 느낌이었어요.
비슷해 보여요.
예, 그나마 다행이네요. 우리가 지금 그 통화는 우리가 안 했죠.
맞아요. 맞아요, 안 했어요.
예, 왜냐면 우리가 바로 이제 우리 인스타 이거 딱 보고,
너무 야하다고는 전에 들었는데
자, 이거 봐봐요. 우리 인간적으로 이 프로필에 보통 프로필을 하면 자기 얼굴 나오잖아요.
여기 얼굴 나와 있는데?
얼굴은 나와 있는데 지금 뭐가 더 많이 나와요?
살색이 많긴 한데 사람의 몸은 다 살색이잖아요.
예. 좀 이것도 조금 놀랐어요. 그래가지고 미공개 사진을 더 보려면은 유료 결제라 그래가지고, 아, 이분을 만나면 왠지 유료 결제하고 만나야 될 것 같으니까.
아니에요.
예. 소미님은 그러면 전업 인플루언서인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
아, 직업이다라고 볼 수 있는 기준을 나는 어디라고 생각하냐면 이걸로 세금 내냐 이거야.
당연하죠. 저도 세금 내는 사람이기 때문에.
고마워. 그렇지. 그러면 이게 직업입니다. 세금 낼 정도까지는 못 벌어요 하면 그 직업은 <laughs> 아닌 거고. 그래서 우리가 인스타그램을 찍는데, 자, 위에 세 개 이렇게 해놨잖아요.
네.
다 오래, 이거 최근 거네요?
어제 올렸어요. 너무 야한 것만 많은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하나 올려놨어요.
어. 아, 일부러 바꿔놓은 거구나. 아, 어쩐지 조금 이렇지 않았던 것 같은데 해서, 어, 최근에 뭐 화보예요?
원래 안 올리는. <laughs>
이런 건 다? 잠깐만. 아, 깜짝이야.
맥심이랑 같이 콜라보한 뭐요?
아니지? 아, 예. 분홍색 점 같은 게 있어가지고 지금 순간 내가, 아, 아니, 아니잖아요. 그죠?
아, 다 보호 장비를 붙이고.
예, 아, 어질어질 해갖고요, 지금. 아이고, 여러분들이 보세요. 이걸 지금 나 자꾸 이걸.
아, 보여주세요, 보여주세요.
아, 본인이, 본인이 잘, 잘, 잘 나온 거.
네. 그러면 이게 나아요?
예.
아니면 이게 나아요?
뭐, 뭐가 나아요?
<laughs>
하여튼 뭐 아픈 사람 있으면 다 나을 것 같긴 해요.
그러면 이거 최근 거를 먼저 보여주세요.
예. 야, 본인이 크게 해서 보여주시는 거야. 예.
어때요? 잘 나왔어요?
잘, 예, 모르겠어요.
<laughs> 최근에 올린 게 앵무새가 있거든요.
많이, 릴스는 많이 안 하시네요, 그래도.
저희
세 개밖에 안 올렸지만 이건 칠십만이나 나왔네요.
앵무새가 제 가슴을 파고 들어가는 그 영상이 거의 이제 백만 회를 찍기 전이거든요.
앵무새 너 이 자식. 앵무새만 어?
사람이 아닌 더워져서 그런데 혹시 제가 겉옷을 벗...
음. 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저 에어컨 튼 거 맞죠, 근데?
안 돼.
겉옷 벗고 있을게요.
벗고 있을 기운은 뭐예요?
벗을게요?
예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저 예고했어요? 아, 더 진짜 더워요, 저 진짜.
잠깐만, 나 정면으로 못 봐. 셀카 버전으로 봐야겠어. 예, 아, 아우, 그냥 양호하네. 아, 깜짝이야. 아, 다행이야. 아, 그래.
양호.
예, 어쨌든 이렇게 사람, 사람 눈이.
어, 저 마이, 마이크 잘 되어 있나요? 저 혹시 확인해 주실 수 있나요?
마이크 저, 저, 여기 하는 사람이 와, 빨리 와서 해줘.
아, 가까이 있으신 분이 해줘야죠.
예, 난 모르니까. 나는 전문 기술자가 아니에요. 없으면 자막으로 할게요.
<laughs> 아니, 어디 보시는 거예요?
와, 우리 <laughs> 저요?
<laughs> 어디 보시, 누구 보시는 거예요?
아, 지금 그래가지고 우리 소미님은 <laughs> 아, 잠깐만 있어요.
네네네.
자, 이거 볼게요. 자, <laughs> 이런 분들은 또 몸매 관리 철저히 하잖아요. 또 체중 지금 몇 킬로나 나가요?
저는 백육십육에 사십삼 킬로그램예요.
예, 크네.
저는, 아니요, 저는 타고난 마름이에요.
관리를 철저히 하는 거야, 그죠? 돌리는구나.
<laughs>
아, 한번 알아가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합시다. 첫 번째 해시태그가 여우래요. 이거는 뭐 바로 느낌이 오는데 단순히 그냥 좀 애교 있고 말투가 좀 뭐 그런 것 뿐이지 뭐.
좀 몇 번 보다 보면은 저한테 이제 빠지더라고요.
어, 약간 남자들한테 오해 잘 사는 타입이구나.
제가 일부러 그렇게 하기도 해요.
어, 어떤 식으로, 어떤 식으로?
어, 뭐 이거는 근데 스킨십 해야 되는데 팔짱 끼고 막 안고 매달리고 해드려요?
이렇게 처음 본 사람한테도 그렇게 한다고요? 아, 좋아하면.
좋아하면 그럴
아, 그렇지. 남자친구는 몇 번이나 사귀어봤는데요. 예.
많이 만나진 않고
여우네. 예. 이런 친구들이 한 얘기했어. 나 사귄 사람 몇 명 안 돼. 근데 사귄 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잔뜩 있지.
썸은 많이 타봤어요.
거봐.
진짜 마음 준 적은 별로 안 돼.
나 소미 옛날에 만났었던 친구인데라고 하시는 분들, 당신은 썸이 아닙니다.
너네 알고 있었잖아, 근데.
<laughs> 바보? 바보 왜 바보예요?
여우끼가 있으면서도 남자한테 잘 당해요.
음흠. 뭘 당했는데요?
어장관리.
어장관리를 당했다고? 아니, 유리 소미 씨 정도를 어장으로 칠 수 있는 사람, 남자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?
그래서 여우로 변한 거예요, 제가. 그니까요. 지금 보면은 별 보잘것도 없는데 여자친구가 있었더라고요.
어, 어, 봤는데 바람 피고 막 그랬구나. 잘생긴 애들만 만나려 그러니까 그러는 거예요.
아니에요. 더 잘생겼어요. 제가 만났던 친구들보다.
나보다 못생긴 친구를 만났었다고요? <laughs> 이거 확실해야 돼.
진짜요. 진짜 진짜.
야, 이런 식으로 여우하는구만. 정말.
아닙니다, 진짜.
그러면 또 세 번째, 칠. 칠은 도저히 근데 이해가 안 가. 아무리 생각해도 뭐, 예.
제가 그러면 힌트를 한번 드려요.
일곱 번 사귀.
초록색이에요. 그리고 개수예요.
초록색이 일곱 개다. 나무, 숲, 풀, 샐러드, 먹을 거.
아니요, 그러면 힌, 그러면 하나 더 드려요, 힌트?
예. 그쪽이 아니야? 예. 힌트 또 더 줘봐요.
저랑 아이 컨택 십 초 하면은 <laughs> 저 벽이랑 얘기하는 건.
아이 컨택을 이렇게 옆으로 얘기하면 옆으로만 나오면은 시청자들이 보기 불...
<laughs>
알았어요, 알았어요. 십 초나 아이 컨택을 해야 돼요?
네.
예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나는 할 수 있어.
오! 진짜 제 눈만 보시네요?
아, 지금 딴 데 보나 해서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.
<laughs> 한번 시험해 보려 했어요.
와, 아이고 여러분 이러지 마세요. 제가요 관심법 같은 게 있어요. 옛날에 그런 거 많이 했지. 이쪽으로 지나 여자 이뻤다 그러면은 나보다 앞에 있으니까 보기가 애매하잖아.
누구야? 어, 왜 이렇게 보는 거?
어, 이게 왜냐면 눈이 티가 나거든. 볼 때 눈이 달라.
<laughs> 어, 근데 많이 해보셨나 보다.
우리 같은 애들이 원래 그런 것만 하고 다녀. <laughs> 그렇게, 그렇게 아니면 그녀를 볼 수조차 없으니까.
아, 어. 순진한 척 하시더니 여우셨네요.
난 보는 것도 안 돼.
많이 보세요, 오늘.
예, 아니 아니. 자, 이제 눈 봤으니까 힌트로 받을 거야? 아니면 정답 알려줄래요?
먹을 거예요.
대충 맞게 가긴 했네.
맛있는 거.
마시는 거? 어, 사이다.
아, 이거 벌칙 하나 하면 안 돼요? 약간 짓궂은 벌칙으로.
뭔데요?
뭐 손등 뽀뽀 이런 거.
누가 누구한테 하는 건데?
네.
왜 사람을 나락 보내려 그래? <laughs> 이걸 내가 좋다고 벌칙인데 내가 좋다고 뽀뽀하고 있고, 아, 벌칙이냐고 이러고 있으면 내가 지금 그래 무조건 맞춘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봅시다.
괜찮아요. <laughs> 좋아요.
어.
이제 두 번 남은 거예요.
그럼 힌트 하나 더 줘요. 껍데기가 초록색이라는 거예요? 안에 음료 액체가 초록색이라는 거예요?
껍데기가 초록색.
아, 소주!
맞습니다. 아!
아, 소주 일곱 병 먹어요?
부산에 갔었을 때 대선을 일곱 병을 먹은 적이 있어요.
일곱 병을 먹었다고?
술 같이 한번.
아우, 소주 일곱 병 못 먹어요.
몇 병 드세요?
많이 먹으면 세 병?
아, 저도 그 정도 먹어요, 원래.
잘 먹는 거지.
관심 있는 남자 앞에서는 술이 조금 들어가요.
원래 더 잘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원래는?
아니죠, 빨리 취해야 돼.
어, 그거는. <laughs> 야, 이렇게 되면 여기에 걸리면 뭐다? 이제 어장 돼가지고 이제 돼가지고, 어?
<laughs> 어머, 무슨 소리예요, 무슨 소리예요.
정신 바짝 차려라.
친하게 지내고 싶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.
저런 친하게 지내고 싶 저런 말 조심해.
<laughs> 왜?
저분은 저는 나하고 친하게 지낼 리 없어.
너무 속고만 살았어, 지금.
그, 아니, 근데 진짜로 궁금해서 그래. 유료 결제도 있잖아요. 그게 진짜 근데 결제 많이 해서 그게 돈이 되나? 어.
집 월세 내고, 엄마 밥 맛있는 거 사드리고, 제가 옷 사고 싶은 거 사고.
어. 그러면은 뭐 웬만한 직장인 월급 이상 나온다는 얘기네.
어쩔 수 없지. 근데 아니, 직장인들이 막 이렇게.
왜 어쩔 수 없이 그럴 수밖에 없어요. 아, 그 가치를 절대 폄훼하지 않지. 아, 그렇게 따지면 나는 이 말만 떠들고 있는데 살쪄갖고 있고.
몇 킬로세요?
예, 몇 킬로 나가 보여요?
키는 백팔십은 넘어 보이시고, 근데 백 킬로그램가 넘어가시는 건 알겠는데 백 킬로그램 넘은 남자를 실제로 본 게 한 번밖에 없어가지고.
이 정도 나가면 잘 못 맞추긴 하지. 어. 그래 놓고서는 나 같은 사람, 아까는 나한테 술 같이 먹고 친하자 그랬어? 나 같은 사람 상대도 안 해줬으면서? 그래.
친구들이랑 다 같이 본 거예요, 저희.
또 속을 뻔했어. 여러분 정신 차려.
아닙니다. 한 백십이 킬로그램?
에, 소민 씨 몸무게에다가 백 더하면 돼요.
<laughs> 아, 그래?
예.
어, 그래도 뭐 일상생활 잘 하고 계시니까.
남들은 참 다네. 환자로 보는 거야. 갑자기 병원 됐어. 뚱뚱한 남자도 좋아요?
어, 네, 저는 원래 이상형이 무조건 뚱뚱한 남자였어요.
아이,
<laughs> 진짜? 아, 근데 나 이거 너무 억울해. 듬직하고 진짜 <laughs> 짐승 같아서. 아, 나 <laughs> 야수라고 하나.
짐승이요? 자, 연예인 중에서 누가 그러면 이상형이에요?
않았을 때. 어. 아, 손석구요.
야, 이씨!
<laughs> 아, 연예인이랑 다르지.
손석구는 다 저기잖아!
그러니까 얼굴이 손석구, 몸은 마동석이 이상형이지.
아, 깜빡 속을 뻔했네 또. 아, 아, 오늘 완전히 속을 뻔했네.
아,
아, 자, 그리고 여기 사진 중에 본인이 제일 애착가거나 제일 뭐 반응이 좋았어요라든가 볼 수가 있어요.
네. 반응이 좋았던 거?
근데 여기서 현재 <laughs> 지금 상황에서.
춤 같은 거는 볼 수 있어요.
자, 어, 댄스 영상.
근데 그나마 옷을 입은 거예요, 이게.
잠깐만요.
옷을 안 입으면 유튜브에 못 올라가잖아요.
수익 창출이 안 되죠, 대신.
그러면 조회수 제일 잘 나온 거가 어
이거는 근데 이제 브라자만 입고 슬쩍슬쩍 보이는 그 브라가 사람들이 좋아하는 <laughs> 그
누가 저기 우유 좀 사와라 매콤해갖고 이거.
브라라고 안 하고 속옷이라고 할게요.
그렇죠.
아, 이 속옷이 나오는 장면이 어디지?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보세요, 보세요. 여기, 여기.
크, 자신감이 달라. 야.
너무 오랜만에 추는데? 저 보셔야죠.
아, 그래, 아, 봐야지.
원래
그렇지. 또 예의가 아니지. <laughs> 잘 못 보겠네요. 잘. <laughs> 아, 이게 눈앞에서 보기가 쉽지가 않구나, 이건.
봐주세요, 봐주세요.
아, 아 그렇죠. 또 열심히 하는데 또, 예.
<laughs> 이 정도 됐나요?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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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눈앞에서 보니까 한 왕섹시한 춤이었네.
의상이 조금 아쉽긴 한데 란제리 같은 거.
뭘 입어야 되는데, 그러면. 여름이 좋겠어요.
저, 제 계절이죠.
겨울은 딱딱 질색이.
근데 저는 겨울에도 이렇게 입고 다녀요.
밖에 돌아다닐 때도 이렇게는 아니잖아.
술집에 많이 가니까 바로 이씨.
그렇지. 바로 이씨 한다고?
<laughs> 아, 왜 이렇게 덥지?
아.
하면 이렇게 딱 벗는 거죠.
하지만 우리 보세요. 두 겹씩 입자 여름에도 겨울이 제일 좋아요. 예. 소희 씨는 여름 되면 이제 워터파크 이런 데 엄청 좋아하겠.
<laughs> 워터파크 안 좋아요.
아, 구명조끼 입는구나. 구명조끼가 이런 분한테는 최악인 거야. 근데 우리한테는 정말 사람을 구하는 조끼죠.
아우, 답답해.
이게 없으면 큰일이야. 우리가 또 꼬리에 꼬리를 무는 팔로우, 꼬꼬빨.
응?
아니, 꼬꼬 활.
꼬꼬빨이요? <laughs> 아, 꼬꼬빨.
활. 예. 또 친구분 중에 나 할래 할 것 같은 친구 있으면
아, 근데 질투나는데.
휴대폰이 많이 작살났네요. 술 많이 먹었나 봐.
아니, 질투난다고요? <laughs> 왜 대답 안 해주세요?
예, 예. 뭐가 질투나요?
다른 여자 보는 거 질투난다고. 아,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 섹시면은 섹시, 뭐 귀여움이면 귀여움.
우리 소미님하고 비슷하게 섹시한 스타일 한번 볼까요? 뭐.
제가 싫은데.
그러면 해주고 싶은 사람 해요. 그렇게 다 따질 것 같으면.
얘는 진짜 완전 귀엽고 저랑 동갑인데 핸드폰 번호 몰라요.
전화 연결돼요?
<laughs> 아니,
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할 수 있으니까 섹시한 친구 한 명만 좀 보여, 보여만 주세요.
어, 이상한데 좀?
여러분 나는 관심이 없어. 어, 시청자들. 그래 민상형 뭐 한 거야? 그거 물어봤어야지. 이렇게 난리 친다고 나한테.
진짜.
네. 아, 시청자 시킨다니까 진짜로 지금. 자, 이분은
근데 그나마 제 친구 중에
이분은 내가 볼 때 이분은요 프로필 사진이 제일 무서워요. <laughs>
<laughs> 가슴밖에 없어요.
통화돼요 이분도? 이해가 가지.
지금 전화가 안 되네요.
아
어, 왜 이렇게 아쉬워하시지?
왜냐면 이런 분들 나면 나는 부담스러워서 어려워하니까. 예, 음마주치기 어려워하니까.
아, 그럼 말 안 전할게요.
예.
어.
예, 뭐 상관없어요. 제작진이 선택할 거니까.
<laughs> 아, 제가 말해놓을게요, 언니한테.
어. 여러분 됐어? 예. 됐죠? 시청자분 됐죠? 예. 본인 소감도 한마디 해주세요.
이렇게 안 불편하게 잘 이끌어가 주신 유민상 오빠한테도, 오빠라고 해도 되죠, 이제?
오빠가 발음이 다 확실히 다르다고. 오빠?
<laughs> 우리 오빠한테도 고맙고 <laughs> 저 많이 사랑해주세요, 여러분.
우리 오빠. 예. 마지막으로 본인 핸드폰으로 기념사진 하나 찍는 거예요.
하나, 둘, 셋.